이 시대 최고의 부동산 안산 태백빌라TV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태백빌라TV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95년식 투룸 빌라입니다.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고요. 일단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외관 이거고요. 소개하는 층수는 여기 3층 건물에 여기 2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도로 정확한 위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오동 825의 7번지 신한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바로 인접해 있고 버스 정류장 여기에서 상록수역까지도 가깝고 여기 생활 인프라 정말 좋습니다. 거의 본오동에서 가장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좌측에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 현관을 들어서면 이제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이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 TV랑 소파도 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거실 옆으로 이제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엄청 크게 나 있죠. 기역자 싱크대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거실 보시겠는데 여길 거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은 방부터 보시겠는데요. 작은 방 사이즈 보이시죠? 각 방 거실 뭐 제가 사이즈는 다 체크를 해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보일러 연식이 2024년식 1년도 안 된 뭐 보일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한 10년 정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메인 욕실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여기가 한 몇 년 전에 리모델링해서 컨디션이 정말 좋아요. 바닥부터 도배까지 상당히 깔끔합니다. 여기 안방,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도 사이즈가 크고요. 이 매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일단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뭐 본오초 그리고 이제 본오중학교 인근에 있는 그냥 투룸 빌라고요. 여기가 위치가 상당히 좋으니 나중에 파시기에도 더없이 좋을 것 같아요. 이 매물 공실이니까 아무 때나 이사 가능, 아니 아무 때나 구경 가능하시고 저희 안산 태백빌라TV 이거 외에도 다양한 매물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